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루라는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6편입니다. 주님, 분노하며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진노하며 나를 꾸짖지 마십시오. 주님, 내 기력이 쇠하였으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뼈가 마디마다 떨립니다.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내 마음 걷잡을 수 없이 떨립니다. 주님께서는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돌아와 주십시오. 주님, 내 생명을 건져 주십시오. 주님의 자비로우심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죽어서는 아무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스올에서 누가 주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짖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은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모두 다 내게서 물러가거라. 주님께서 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탄원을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받아주셨다. 내 원수가 모두 수치를 당하고 벌벌 떠는구나. 낙담하며 황급히 물러가는구나. 아멘. 사람이 병에 걸리면 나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병도 주시고 그 병을 고쳐주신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병이 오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그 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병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 병이 하나님의 진노고 하나님의 분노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병으로 인하여 다윗은 기력이 쇠하였습니다. 그 병이 얼마나 깊었던지 밤이 맞도록 탄식하면서 침대를 적셨습니다. 다윗은 병뿐만 아니라 그를 죽이려고 몰려드는 대적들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다윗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떨려왔습니다. 뼈 마디마디가 떨렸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애통합니다. 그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고 또 대적을 물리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의 문제, 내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인생의 역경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할 것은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침에도 기도하고 또 밤에도 기도합니다. 틈만 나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리라. 고난 중에 있습니까? 슬픔을 당하였습니까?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저주를 풀어주시는 하나님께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건져주실 분이시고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삶에 지치고 힘들 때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너는 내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되기.